안녕하세요. 리디아 선교사입니다. 조철환 선교사의 원고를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저희 부부는 뉴질랜드에서 엘리야의 소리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엘리야의 소리 팔십일 회 방송 주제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버리셨는가? 스물한 번째, 교회는 이스라엘이 아니다. 교회는 누구인가? 다섯 번째입니다. 헬렌 샤피로는 천구백사십육 년 구월 이십팔일 영국 런던에서 출생했습니다. 조부모는 소련에서 영국으로 이주한 유대인이었습니다. 헬렌 샤피로는 십 대가 되기 전에 어린 소녀로서는 드물게 깊은 음색을 가져 어릴 때 별명이 무적이었습니다. 무적이란 안개 낀 바다에서 배가 나지막하게 울리는 고동소리란 뜻입니다. 헬렌 샤피로는 천구백육십일 년 열네 살 때 영국 팝송 차트 일 위를 기록한 노래 두 곡을 발표하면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에 영국 순회 공연을 할 때 당시 무명의 비틀즈가 뒤에서 반주하는 밴드였습니다. 헬렌은 천구백팔십칠 년 예수님을 메시아로 영접하고 나서 복음성가 가수로 활동했습니다. 오늘은 한국에는 별로 알려지지 않는 헬렌 샤피로의 복음성가 중 두 곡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곡은 하시베이누란 곡입니다. 이 노래는 히브리어로 부르는 것으로 가사는 예레미야 애가 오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바탕으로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이스라엘 백성이 뉘우치고 주께 돌아가기를 원하는 애절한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예레미야 애가 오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시베이누 하시베이누 아도나이 엘레히야 베나슈바 베나슈바 하데시 하데시 야메누 케케뎀. 두 번째 곡은 세하 엘로힘입니다. 이 노래 가사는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말씀을 바탕으로 작사한 것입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 세상 죄를 지고 가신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 구주여 주님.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메시아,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 구주여 주님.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메시아, 예슈아 예슈아. 우리는 머리 숙여 당신을 경배합니다. 예슈아 예슈아. 우리는 머리 숙여 당신을 경배합니다.
세하 엘로힘 하노세이 하타트 하올람 라헴나 알레이누 아돈 부구엘 벤 엘로힘 하네이누 라헴나 알레이누 아본 부구엘 벤 엘로힘 하네이누. 이스라엘을 위한 기도문 세 가지를 읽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산채로 삼키러 일어날 때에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과 약속을 기억하소서. 그들의 노가 이스라엘을 향해 맹렬히 일어날 때 물이 이스라엘을 엄몰하지 못하게 하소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그들의 이에 주어 씹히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사 편을 바탕으로 지은 어, 기도문입니다. 하나, 두 번째 기도문입니다. 하나님, 열국 중에서 더럽힘을 받은 당신의 이름, 이스라엘 중에서 더럽힘을 받은 그 이름을 거룩하게 하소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거룩함을 나타내실 때 열국은 하나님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맑은 물로 이스라엘에 뿌리시어 그들의 더러움과 우상, 낙태와 오컬트로부터 정결케 하소서. 이스라엘의 새 마음을 주시고 새 영을 부어주소서. 돌같이 굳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어 성령님께 반응하게 하소서. 이스라엘로 하나님의 율례를 따르게 하시고 하나님의 명을 지켜 행하게 하소서. 세 번째 기도문입니다. 하나님, 교회가 온 세상에 복음을 전파하는 사명을 완수하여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오게 하소서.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얻게 하소서. 엘리야의 소리 방송 시청자 여러분, 엘리야의 소리 방송 팔십이 회 주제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버리셨는가 스물두 번째, 이스라엘의 과거와 미래 첫 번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사일 토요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